네, 준비되시면 수업 나눔 시작해 주세요.
문제 1번에 대한 생각을 잠시 정리한 뒤에 답변하겠습니다. 1번에 대한 답변 시작하겠습니다. 제 수업 시간에는 크롬북이라는 스마트 기기를 활용하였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경기도는 학생들에게 1인 1 스마트 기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모두가 활용할 수 있는 스마트 기기를 선정하도록 하여 학생들이 소외감을 느끼지 않고 학생들에게 학습 격차가 일어나지 않도록 도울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크롬북을 통해서 자료조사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활동 1번에서 학생들이 대기오염의 주범을 찾는 대기오염의 주범에 대한 자료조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이때 크롬북을 활용하여 학생들의 미디어 역량을 신장시킴과 동시에 다양한 자료를 조사할 수 있게끔 제시하였습니다. 이때 자칫 학생들이 학습과 관련 없는 자료를 조사하기를 방지하기 위해서 저는 크롬북 사용 규칙인 출소연 규칙을 사용하였습니다. 이를 통해서 출처를 밝히자, 그리고 연관된 자료만 찾자와 같은 구호를 외침으로써 학생들의 올바른 학습을 도왔습니다. 세 번째로는 패들릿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저는 활동 2번에서 패들릿을 활용하여 학생들이 만든 자료 조사를 한 내용들을 올리도록 하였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함께 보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조화평가를 하였습니다. 이 조화평가는 학생들이 다른 학생들의 자료를 읽고 그것에 대해서 좋은 점 그리고 아쉬운 점을 패들릿에 댓글로 작성함으로써 서로 상호평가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스마트 기기를 활용한 수업은 교사가 꼭 해야 할 수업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저는 경기형 미래 교사가 되기 위해 스마트 기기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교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잠시 제 수업을 성찰한 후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번 질문에 대한 답변 시작하겠습니다. 학급에는 다양한 학생들이 존재합니다. 이때 학습을 잘 이해하지 못하는 학습 부진아와 다문화 학생, 그리고 모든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못하는 학생 또한 존재합니다. 저는 이러한 학생들도 모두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학급을 조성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방안으로 지도하였습니다. 우선 학습 내용을 이해하지 못한 학생의 지도 방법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활동 1번에서 태영이라는 학생이 대기오염의 주범을 찾는 활동이 어렵다고 가정하였습니다. 이 학생에게 제가 바로 자료를 조사해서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그 옆에 있는 소연 학생과 함께 협력해서 문제를 찾아봐 달라고 지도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태영이라는 학생은 소연이의 도움을 통해 함께 협력적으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역량을 길렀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 모든 활동에 참여하지 못한 학생에 어떻게 지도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활동 2번에서 수정이라는 학생이 모듬 활동에 잘 참여하지 못한다고 가정하였습니다. 수정이라는 학생은 다른 친구들이 이야기할 기회를 주지 않아서 말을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저는 이때 학생들이 함께 정한 모둠 활동 규칙이었던 기적의 규칙 중에서 기, 친구들이 말할 때는 기다리고 경청한다를 다시 되상기시켰습니다. 이를 통해서 학생들에게 말 차례의 기회를 주어야 한다는 사실을 인지시켰습니다. 이를 통해 수정이는 모든 학습에 적극적으로 그리고 기회를 가지면서 동등한 기회를 가지면서 참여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저는 학생들이 저는 학생들이 저마다의 특징과 개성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학생들이 모두 함께가 성장할 수 있도록 이러한 특징을 잘 보듬어주고 이끌어 나가는 이끄미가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잠시 제 수업을 성찰한 후 답변 드리겠습니다. 3번 문제에 대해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수업 차시와 앞으로의 교육과정 재구성 계획을 바탕으로 학급에서 실천할 수 있는 방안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수업 차시에서는 우리 반의 마스코트였던 투키에게 마음을 담은 편지를 보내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이후 교육과정 재구성 계획을 바탕으로 10년 뒤 나에게 쓰는 편지와 같은 활동을 만들고 또한 이를 통해서 학생들이 지속가능한 발전에 대해서 고찰해보는 기회를 주겠습니다. 다음으로 학급에서 실천할 수 있는 방안 두 가지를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 깨끗한 지구 만들기 캠페인을 진행하겠습니다. 이번 차시에서 대기오염에 대한 해결 방안을 만들어 보았다면 다음 수업 때는 육지와 바다의 측면에서의 오염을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을 구상해 봄으로써 전체적으로 깨끗한 지구를 만들기 캠페인을 진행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은 지구를 어떻게 하면 깨끗하게 할 수 있는지, 또한 그 깨끗하게 해야 하는 필요성 등을 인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피크민 활동을 기획하겠습니다. 피크민은 걷기 앱으로 학생들과 다 함께 도전 챌린지 등을 만들어서 도전 챌린지를 만드는 활동입니다. 따라서 피크민 활동을 통하여 학생들과 함께 대중교통을 이용하거나 또는 걷기 활동을 통하여 매연 발생을 최소화하고 이를 통해 공기 정화 그리고 나아가 지구촌의 정화 활동을 앞장서는 학생들을 만들겠습니다.
위 두 가지 활동을 통해 학생들은 지속 가능한 삶, 인간과 동물 간의 공생 등과 같이 미래 사회에서 깨끗한 사회를 만들어 나갈 수 있다는 사고방식을 가질 것입니다. 미래 사회에서도 지속 가능한 삶을 영위할 수 있게끔 하는 세계 시민을 만들어가는 교사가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학생들과 함께 성장하기 위해서 동료 교사와 선배 교사에게 배우는 자세로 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거 정지를 어떻게 하지? 이거 누르면 되나?
그거 아니 아니 그 위에 그거.
내 거랑.